무대 올라가야 되는데 다시 여러분들의 호응이 있다면 올라가는 길이 좀 외롭진 않을 것 같은데 감사합니다. 어떻게 공교롭게 또 이렇게 영시축제라고 또 빨간 옷을 또 입고 왔어, 김수찬 또.
그러게 말이야. 그러게 말이야.
감사합니다. 이게 노래가 워낙 한 곡이 이 분, 삼 분 막 그러다 보니까 모든 분들 다 손 한번 이렇게 하이파이브 해드리고 이렇게 손 한번 다 잡아드리고 특히 옆에도 서서 기다리고 계신데 다 한 분 한 분 이렇게 아이 컨택도 해드리고 해드리고 싶어도 노래가 삼 분밖에 안 돼가지고 그러면은 제가 애국가를 불러야 돼요. 한 분 한 분 다 인사를 드리려면 막 사 절까지 있는. 근데 여러분들 노래가 한 곡이 너무 짧, 짧아서 한 분 한 분 다 인사 못 드리는 점 다시 한번 죄송하다는 말씀. 그리고 제가 원래 인사를 더 이거 숙여서 하는데 얼굴이 부을까봐 이 정도까지밖에 안 합니다. 무대에서는. 피 쏠려가지고 얼굴 부을까봐 이 정도까지. 예의 바르게 해주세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 어, 솔직히 별 신나게 여러분들과 불러봤습니다. 오늘 하루 행복하길, 대전에서 행복하길, 영시축제와 함께 행복하길 김수찬 물 떠놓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이 멋진 도시 대전광역시에서 제가 둥지를 안 틀어볼 수가 없어가지고 어, 우리 대한민국에서 둥지를 어, 남진쌤 다음으로 제가 잘 부른다고 저 개인적으로만 생각합니다. 저 개인적으로. 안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니까 그런 둥지를 여러분들 앞에서 시원하게 어떻게 틀어볼까요? 네! 준비되셨어요?
네!
자, 입에 뭐가 들어가지고.
아니, 그거 먹었으면 됐어. 두 개 먹었어. 아니, 집에 가서.
둥지 보내드리겠습니다.
그거 먹고.